시작합시다. 오늘은요, 5개의 문장이에요. 그것들은 내 신발이 아니다 하나. 나는 아침을 먹지 않는다 두 번째 문장이고요. 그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 나는 어제 TV를 보지 않았다. 우리는 그 영화를 본 적이 없다. 자, 이 다섯 문장은 뭐를 제가 설명드리려고 제시한 걸까요? 자, 이 다섯 문장에 공통점이 있어요. 보시면요. 신발이 아니다. 먹지 않는다. 마시지 않는다. 보지 않았다. 본 적이 없다. 다 부정문이라고 하죠. 부정문. 자, 이 부정문은 어떤 식으로 만들까? 동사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이 부정의 의미를 전달할까라는 거를 한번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뭐를 먼저 해야 되냐? 긍정 문장으로 다시 한번 먼저 만들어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첫 번째 문장에 그것들은 내 신발이 아니다의 긍정적인 문장은 뭡니까? 그것들은 내 신발이다죠. 나는 아침을 먹지 않는다의 긍정 문장은 나는 아침을 먹는다겠고요. 그는 커피를 마시지 않는다는 그는 커피를 마신다가 되겠고, 나는 어제 TV를 보지 않았다는 나는 어제 TV를 봤다가 되겠죠. 마지막 문장, 우리는 그 영화를 본 적이 없다는 우리는 그 영화를 본 적이 있다 라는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먼저 긍정문을 한번 영작을 해보는 겁니다. 뭐 짤막짤막하고 그동안 우리는 난도가 높은 것들을 좀 해왔지 않습니까? 이제 이건 누워서 떡 먹기가 돼야지 않습니까? It's a piece of cake. 누워서 떡 먹기. It's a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에 불과하죠. 케이크 맛있잖아요. 그거 먹기 얼마나 쉬워요. 누워서 떡 먹기죠. 그것들은 내 신발이다. 해보실까요? 나는 아침을 먹는다. 해보실까요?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를 먼저 해라. 첫 문장의 주어는 그것들은이겠죠. 그것들은 they가 되겠고요. 자, 문장이 맨 앞일 테니까 그냥 대문자로 미리 썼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이다. 여기가 서술어죠. 신발이다예요. 신발이다. 신발이다 해당되는 동사 떠오릅니까? 떠오르지 않아요. 그런데 뭐는 떠올라요? 신발은 떠올라요. 신발, 신발, shoes.
신발이잖아요. 그러면은 명사는 떠올라. 그럴 때 우리는 이 동사에 해당되는 그 자리에 동사는 떠오르지 않고 명사는 떠오른다면 be 플러스 명사로 서술어를 만들어라. 그러면요, be 플러스 명사, be shoes인데 내 신발이다니까 내가 신발을 꾸며주잖아요. 그래서 my shoes까지는 가야겠죠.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럴 때 be는 뭘로 고쳐야 될까요? 주어가 they니까 they are, are가 되죠. They are my shoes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일단 평서문으로, 아니 긍정문으로 고쳤습니다. 나는 아침을 먹는다. 주어는 나는이고요. 먹는다는 당연히 뭐 eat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침은 뭐예요? breakfast. 뭐 간단하죠. 세 번째 문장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는 아니요. 그 눈이 빠졌네요. 그는 커피를 마신다가 되겠죠. 그는 커피를 마신다. 그는 he예요. 마신다는 뭡니까? drink예요. 마신다는 drink지요. 그런데 제가 이 문장과 이 문장을 볼 때 왜 비슷한 거를 같이 썼을까요? 주어가 달라서 그랬습니다. I와 he 주어가 다르면 뭐가 달라질 수 있다? 동사의 형태가 달라질 수 있다. I는 그냥 뭐 복수처럼 쓰는데 he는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drinks가 되죠. drinks. 요것 때문에 한번 써본 거예요. 그 다음에 coffee라고 하면 되겠죠? 간단합니다. 나는 어제 TV를 봤다. 얘는 어떤 책에 있나? 봤다예요. 봤다. 과거형이죠. 과거형. 나는 그 다음에 봤다. 봤다를 뭐라고 그럴까요? watch 동사를 쓸게요. TV 보는 거는 watch를 보통 쓰거든요. 의식적으로 볼 때 watch를 써요. 그냥 주위를 둘러볼 때는 see, see. 어떤 생각 없이 볼 때도 see. 이런 게 see인데 watch 하면 생각을 가지고 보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I watch. 근데 봤다니까 watch의 과거형을 만들어 줘야 되죠. I watched. 그 다음에 TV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앞에 걸 하면 되겠죠. Yesterday. 이런 식으로 아주 쉽게 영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되는데 여러분은 그러세요? 아니세요? 자, 다음에요. 우리는요. 우리는. 자, 그런데 여기서는 뭐 때문에 써놨냐? 본 적이 있다. 우리 근래에 한 건데 뭐뭐 해본 적 있다. 해본 적 있다. 할 때는 우리가 패턴이 있어요. 어떤 패턴을 쓰냐? have pp의 패턴을 써라. have pp. 기억나죠? 뭐뭐 해본 적 있다. 그럼 본 적이 있다. 보다. 그 영화를 보다. 여기 영화 나왔으니까 watch로 갈게요. 그러면 have, we have, we have예요. We has예요. 당연히 have죠. has 아니죠. 이건 단수 아니죠. 우리는 복수니까 we have 그 다음에 본 적이 있다. watch인데 pp를 써라. watch는 과거형도 ed, 그러니까 과거분사도 ed가 되는 거죠. pp를 우리는 과거분사의 영어 표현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we have watched 뭘, 그 영화를, 그가 the지요. 영화, movie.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긍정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부정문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부정문은 다 동사를 가지고 만들어야 됩니다. 첫 번째 문장의 동사는 are입니다. 두 번째 문장의 동사는 eat고요. 세 번째는 drink고요. 네 번째는 watched고요. 다섯 번째는 have watched죠. 자, 요거를요, 좀 구별을 할게요. 첫 번째 문장은 are. Are는 be동사지요. Be동사의 하나잖아요. Be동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에 watch나 세 번째 문장에 drink, drink. 이런 동사 또는 watch도 마찬가지로 다 이런 건 일반 동사라고 그래요. 일반 동사. Be동사는 아니잖아요. Be동사가 아니면 그냥 일반 동사인 거예요. 자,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have watched에서 이 have 같은 경우 watch는 일반 동사인데 이 앞에 있는 이런 일반 동사 앞에 오는 거를 조동사라고 그래요. 여기서는 이제 have 조동사, have 조동사라고 할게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동사가 왔어요. 보통 이래요. 보통. 그럴 때 이 동사를 가지고 부정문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됩니다. Be not. 이렇게 동사 뒤에 not을 붙이는 건 아니죠. 잘못 설명했습니다. 수정합니다. 야, 이럴 때 부정문을 만들려면 이 동사를 가지고 사용한다는 것까지는 맞습니다. 그럴 때 이 동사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가야 되냐? Be동사는 그냥 be 뒤에 not을 붙이면 돼요. be 뒤에 not. 근데 be는 늘 바뀌어요. 여기는 they가 있으니까 they는 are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are 뒤에 not을 붙인다는 거죠. Not을 이렇게. 그럼 한번 다시 써볼게요. 그것들은 자, they였어요. 내 신발이 아니다 할 때 내 신발이다를 먼저 우리가 쓴 다음에 여기 있는 동사 이건 be동사였어요. 그러면 이 be동사 같은 경우는 그냥 are에다가 not만 붙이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리고 my shoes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런데 are not은 합쳐질 수 있어요? 없어요? 합쳐질 수 있습니다. 요거는요. Aren't라고 합쳐질 수도 있어요. 합쳐도 되고 안 합쳐도 되고 여러분 자유입니다. 근데 이렇게 합친 걸 볼 때는 이거 are not에 aren't는 are not에 합친 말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요. 일부러 하나를 만들어야 돼요. 뭘 만들어야 되냐? 두 동사를 써서 don't를 Don't를 사용해서 부정어를 만들어줘요. 그런데 같은 걸로 doesn't도 있어요. 어떤 구별일까요? Don't는 복수에, doesn't는 단수에 라는 거죠. 무슨 말이냐? 자, 나는 아침을 먹는다. I eat breakfast 했어요. 주어가 I인데 I 같은 경우에는 주로 복수에 해당되는 케이스가 되잖아요. 물론 나는은 개념상으로는 단수지만 어떻게 하다 보니 I는 그냥 복수 동사를 쓴단 말이죠. 어쨌든 부정을 만들 때도 복수 동사일 때는 don't를 넣어라 앞에다가 라는 거죠. 자, 다시 하면 여기를 볼게요. 나는 아침을 먹지 않는다. 나는부터 했어요. 나는 했습니다. 네, 먹지 않는다는 어떻게 한다고요? 여러분은 eat라는 부정, 긍정문에서 eat를 보고 아, eat니까 우리가 don't류의 부정 만드는 거를 쓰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I don't eat breakfast 하면 된다는 거죠. 거기에 반해서 세 번째 문장을 볼까요? 주어가 he예요. 그는 he는요 단수잖아요. 단수. 그럴 때는 don't를 쓰지 말고 doesn't를 쓰란 얘기죠. He doesn't drink. 그 다음에 coffee라고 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비동사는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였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는 don't나 doesn't를 붙였어요. 그런데 네 번째 문장은요, 과거형이잖아요. 과거형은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직접 해볼게요. 나는 I죠. 그 다음에 보지 않았다. 봤다가 watched인데 어쨌든 간에 watch는 일반 동사예요. 일반 동사일 경우에 과거형으로 문장에 나왔으면 어쨌든 부정어 만들 때는 무조건 하나 didn't를 쓰면 됩니다. 또는 did not, didn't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I didn't. 이렇게 didn't를 썼어요. 그러면 뒤에 동사는 이제 과거형으로 쓰면 안 돼요. 그냥 일반 원래 기본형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I didn't watch TV yesterday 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 그 다음엔요, 이제 have pp예요. have pp는 have 뒤에 not을 붙이면 됩니다. 이 뒤에 not을 붙이면 된다는 얘기죠. 간단하죠? 그래서 우리는 그 영화를 본 적이 없다 할 때 we have 뒤에 not을 붙여서 we have not, have not, 아이고 not, 그 다음에 watched 이렇게 쓰면 되죠. 나머지는 똑같이 쓰면 돼. 근데 have not은 합쳐서 haven't라고 하는 게 더 좋아요. Haven't 합쳐서 have not은 haven't. We haven't watched the movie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좀 들어보시면서 자기 걸로 좀 만드시기 바랍니다.